자, 하나만 더 짧게 언급하겠습니다. 그 방송은 오늘 청와대에서 노동계 관련한 간담회, 예.
아, 예, 예, 예.
거기서 지금 민주노총 분들이 안 가시겠다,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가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쪽의 입장문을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한편으로 보면 좀 경직성 좀 버리고 같이 좀 가는, 더불어 가는 그런 노동 문화도 좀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이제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일종의 의전 문제입니다.
음, 음, 음,
예, 의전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뭐 어떤 기념식이나 그런 식에 가서 누가 어디에 앉고 식순이 어떻게 되고 누가 먼저 말하고 이걸 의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는 의전을 아주 작게 본 거고요. 크게 보면 그 어떤 식을 준비하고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누구를 뭐, 누구를 초청하고 그 초청하는 과정을 어떻게 하고 이게 다 의전의, 의전의 전 과정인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민주노총이 이제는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자존감을 세우려고 하는 단체가 됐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접촉하는 절차나 경위 때문에 중요한 만남에 안 가는 거는 언뜻 내용상으로 보면 동의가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제 경우는 그렇거든요.
음,
이게 만약에 이제 노사협상의 자리라면 뭐 전체 민주노총 그 지도부에게 뭐 협상을 하고 이런 거지만 이건 그냥 만남의 자리인 것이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 그런 의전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만나는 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도 참여정부 때 많은 실수를 했는데 제가 시민사회에 있었으니까 언론관계법을 쭉 개정해 나가는 과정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부가 어떤 정책을 시행하는 과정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고백하자면 그 과정을 잘 몰랐어요. 법안이 통과되는 과정은 알았는데 정부 내에서 일이 진행되는 과정을 몰랐기 때문에 이게 실무자가 최초로 입안하는 과정, 그 단계에서 우리의 입장을 전달했다면 풀렸을 많은 일들을 대통령께 보고되는 단계까지 갔을 때 뒤집으려고 했던 적이 많거든요. 그리고 막 섭섭해하고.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러니까 제가 방송위원회 들어가서 정책 결정을 쭉 해나가면서 아, 진짜 크게 실수를 했다. 그래서 가버넌스를 같이 할 때는 그런 어떤 행정처리 과정이나 이런 거를 알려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란 자리는요. 아무리 인터넷 문화가 발달하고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 시민과 직접 대통령이 소통하려고 해도 이 세상에는 언론이나 에스엔에스에 나오지 않는 더 많은 중요한 사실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들을 노동계에도 그 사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능하면 대통령을 많이 만나서 만날 수 있으면 최대한 만나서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남은 조금 그, 그 과정이 이렇게 껄끄러웠다면 그냥 그 자리에 가서 아유, 이 과정이 좀 껄끄러웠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그래서 많이 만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우리 대통령은 잘하고 계시지만 이게 팔로우십도 문제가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조율이 잘 돼서 내일 이 방송이 나갈 즈음에는 만났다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추구하는 세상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분 입장으로만 보고 싶지는 않아요.
음.
근데 사실상 민주주의의 여러 가지 그 기초들 중에 한국적 풍토에서는 노조가 많아지는 것, 그러니까 노조의 가입 비율이 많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게 실제로 노조가 힘을 갖고 사용자들과 일대일로 협상해도 전혀 힘으로 밀리지 않는 세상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세상 중에는 하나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런데 정권 초반기에 협조하라 이런 뜻은 좀 저는 그런 말 하고 싶지는 않고요. 예를 들어서 같이 발맞춰 가면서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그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청와대 갔을 때 한상균 위원장 이야기 같은 것들이 대통령 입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상균 위원장이 눈에 밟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일종의 어떤 사회적 시그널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가서 좋은 이야기 나누면서 거기에서 대통령으로부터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사실은 민주노총이 도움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안 가!
네.
하고 어떤 이유에 의해서 딱 이걸 끊어놓으면 대중적인 결합은 계속 떨어지고 그런 운동은 예전 방식의 패러다임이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노조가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조직률로는 안 돼요. 최소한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이게 어떤 힘의 균형으로서 맞는데 그러려면 뭔가 대중 친화적인 접근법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음.
네, 저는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지금 정치권이, 특히 이제 보수 정치권이 이 위대한 시민의 시대에 갈팡질팡 하잖아요.
음.
지금 공론화위원회 건도 보면요, 원전 관련한. 그게 시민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그 공론화위원회를 이게 탈법이다 뭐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 위대한 시민의 시대예요. 그냥 이 대세는 거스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시대에는 이 시대의 문법과 정치 방식과 대화 방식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노무현 대통령께서 해놓은 지금 보면 정말 잘하신 게 권위 파괴거든요. 그 이 권위는 대통령 권위만 파괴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국회의 권위, 꼭 필요한 절차 빼고는 다 권위 떨어진 거 아닌가요? 지금 이중 기준 속에서 살아가요. 국회의원이 힘이 있는 것 같으니까 말도 안 되는 청탁을 지금 막 강원랜드 보면 하는 거 그런 게 하나 있고 있지만 뒤에서는 진짜 국회에 대한 신뢰도 낮거든요.
음.
그래서 권위는 이미 땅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나마 신뢰도가 높은 영역이 시민단체, 법원 뭐 몇 개 남은 영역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 권위도 재구성돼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민주노총도 마찬가지로 탈권위의 시대적 흐름은 민주노총이라고 예외가 아니다. 음. 시민단체라고 예외가 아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몸담았던 시민사회단체가 이 권위 파괴, 위대한 시민 중심의 시대에 진짜 위기다 이렇게 음. 생각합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한 게 이천이 년이에요. 음. 이천이 년에 저는 비밀 노사모였거든요. 왜냐하면 그땐 시민단체가 이상하게 위상이 음. 틈새에서 높아가지고요. 그러면 그럴수록 정치적 중립성이 강하게 요구되거든요. 음. 그런데 저는 아주 진짜 노무현 대통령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막 무리도 하고 그랬는데, 무리라 함은 노무현 대통령이 후보가 되기도 전에 책을 하나 낸 게 있어요. 노무현 상식 혹은 희망. 거기에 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글을 썼어요. 노무현은 왜 조선일보와 싸우는가. 그래갖고 욕 엄청 먹었어요. 시민단체 사무총장이 중립성을 깼다고. 근데 그때 제가 느낀 흐름은 시민단체 위상이 높아지면서 이상하게 시민단체가 권위가 부여되면서 권위주의적으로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저에 대한 반성, 예, 이기도 했어요.
음.
위상이 높아지면서 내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막 이런 반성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왔냐. 그 힘은 김대중 대통령이 부여해준 힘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우리가 오래 민주화 운동하고 어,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그 김영삼 대통령도 마찬가지였어요. 시민단체에 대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의 주체적인 노력 플러스 대통령께서 믿고 지원해준 힘, 그것으로 사회적 위상이 높아졌는데 그러면서 우리 내부가 조금씩 아, 권위주의가 스며드나 이런 고민을 제가 했었거든요. 그런데 당시 대선 때 시민단체의 주류가 이회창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랬어요?
네, 제가 보기엔 지지한 거고 지지했다는 의혹을 강하게 받았어요.
어.
네, 그런데 저는 노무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시민단체가 거의 외면하는 분위기였고 어, 민언련하고 몇 개 단체를 제외하고는 좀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음.
그런데 시민들의 힘으로 그것도 노사모라는 특수한 그 모임의 힘이 대통령 만드는 걸 보면서 어, 우린 어디로 가지? 시민단체는? 그래서 그때 제가 고민했던 게 아, 민언련은 언론 전문 단체로 언론 바로 세우기에 깊은 전문성을 가져야 되겠구나.
음.
그래서 운동론을 더 천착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 위기의식은 지금 십오 년이 지난 오늘 저는 더 강해졌다고 보는데요.
음. 저도 짧게 자기 고백을 좀 하자면 제가 배워오고 해왔던 일이 언론 관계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몸에 그게 기존의 패러다임 속에 그, 그게 섞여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의견과 거기에 대한 반대 의견과 이게 기계적 균형이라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
음, 음,
진보적 언론인이라고 해도 기계적 균형에 대한 어떤 강박관념이 있는데 실제로 팟캐스트를 해보면서요. 저도 이제 사 년간 제가 느꼈던 부분은 예전에는 막 박근혜랑 싸우고 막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 당시에만이라도 야권 인사들한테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음,
내가 뭐 굳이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정권이 바뀐 뒤에 계속 머릿속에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내가 하는 비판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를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뭐 민주노총이나 뭐 이번에 일 주년 하는 시민단체 분들이나 또는 진보 언론들이나 똑같은 마인드가 어떤 거냐면은 뭔가 자기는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 중립을 지켜야 된다고 겉으로 막 허위의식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런 경우 있잖아요. 상대방이 보여주는 모습이 나와 좀 반대적인 모습일 때는 공격이나 비판을 되게 세게 해요. 그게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음, 음,
그러니까 평상시 때는 자기들이 뭐 어떻게 뭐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지만 비판의 이야기들이 대중이 보기에는 등을 지는 것 같은 느낌, 버리는 형태로 가는 느낌들이 있잖아요.
음,
조금 한번 잘못한다고 문재인은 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가는 모습 말고 계속해서 서로 간을 신뢰하면서 있잖아요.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호의적으로 접근해주고 그러면서 최소한 우리 같은 팟캐스트건 어디 방송이건 누군 간에 진짜로 적폐청산하고 개혁을 하고 싶다면 문재인 대통령을 놓는 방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상대방의 진정성 이해해주면서 계속 보듬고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 생각으로 바뀌더라고요.
음, 음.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뭐 마음에 안 들게 하시는 게 하나라도 있나요? 저는 발견이 잘 안 되고 지금까지는.
어, 어. 네.
그다음에 그거 그 중립주의는 함정이에요. 지금은.
음.
지금은 중립을 취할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제가 이제 연합이 가장 중립적이어야 하는데요.
음.
저는 연합의 중립을 지지하는 입장이에요. 음. 그러면 지금 연합이 중립이냐? 아니에요. 지금 제가 보기에 제 판단에 연합뉴스와 연합뉴스티비는 중립을 가장한 과거 세력 프레임에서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연합뉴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언론 지형 전체가 제도권 언론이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파업을 하면서 일부 파업에 참여했던 지도부가 이제 우리가 파업에 성공하면 중립 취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중립이란 말처럼 모호한 게 없고 방송은 독립적이기만 하면 돼요.
음.
어, 중립이라는 건 애매모호한 거고 이 중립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것도 넌센스인 게요. 케이비에스가 군부 독재 시절의 장악에서 벗어나서 서서히 민주화되어 오는 과정인데 이 중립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애쓴 분이 케이비에스 박권상 사장 시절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중립은 뭐였냐면 이게 군부 독재의 억압으로부터 방송이 넘어오는 과정이니까 땡전 뉴스에서 바뀌려면 기계적 중립을 취하겠다.
음.
이렇게 아예 말씀을 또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회창 대 노무현을 하면 노무현 대 이회창을 하면 일 분 일 분 보도해. 그냥 딱 일 분 해. 더 이상 하지 마. 요런 식으로 한동안 그 과정을 거쳤어요. 그랬다가 이제 정연주 사장으로 넘어오면서 케이비에스 정연주 사장은 적극적으로 공영방송이 의제 설정에 나섰죠. 그래서 그게 반보수 언론 프레임에서 그때 시사투나잇이라는 거 하고 그랬잖아요.
음.
그리고 이후에 이명박 정부 들어서면서 케이비에스가 제일 먼저 바꾼 프로그램들 몇 개 중에 하나가 시사투나잇입니다. 그래서 공영방송의 의제 설정에 싹을 잘라버리고 뭐 그런 건인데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진짜 진보 언론이라면 취해야 될 태도는 그런 과거의 프레임을 깨는 그런 프레임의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어, 언론인들이, 방송인들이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시각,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시각이 과거의 프레임에 젖어서 못 벗어난 상태가 아닌가 고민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뭐 우리 사회의 언론인이나 방송인이라 그러면 최고의 지성인 거 전 인정합니다. 근데 최고의 지성이기 때문에 비판적 자기 검증 이것 또한 철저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빨리 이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예.
왜 웃으세요? 말 길다고 끊으려고. 나중에 뭐 자를 편집하려면 편집해라. 지금 잘못된 프레임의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적폐청산 대 정치보복이라는 프레임으로 토론회를 하는 거.
아.
이게 진짜 잘못된 프레임입니다.
맞아요. 예. 그게 기계적 균형의 대표적인 모습이죠. 아, 아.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공론화위원회, 시민참여단을 무슨 이게 반법치냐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거. 이게 뭐 진정한 시민 참여냐 반법치냐 이렇게 브이에스 하는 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여론조사에서 보면 탈원전이 육십 퍼센트예요.
음.
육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다음에 계속해서 원전 강화는 구 점 오밖에 안 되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상태 유지가 삼십 몇 프로인데 이거 브이에스 거리가 아니잖아요.
음.
이런 거는 언론이 어 진짜 탐사 보도를 통해서 미래로 가는 어떤 에너지 정책이 맞는가를 보도해야지 브이에스에 숨어서 언론 본연의 기능을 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요거 저는 사실 살짝 비겁한 태도라고 생각해요.
예.
브이에스에 숨은 비겁한 태도.
그러니까
그거는 참언론이 아니에요.
예전에 한 몇 달 전에 그런 내용으로 방송한 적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 누구에게나 과거에 적폐적 요소가 있어요.
음.
개인들도. 그런 것들이 뭔가를 한번 돌아보는 것이 필요해요.
네.
문재인 대통령을 대상화시켜서 왜 적폐청산 빨리 안 해? 하면서 본인은 스스로 적폐스러운 사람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과거로부터 나쁜 건데도 불구하고 당연시하고 받아들여서 안주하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고요.
네.
그걸 같이 발맞춰 가야지 자기들은 적폐의 대상이 아닌 듯 뭐 적폐에 대한 이야기만 계속 하고 있는 것도 좀 웃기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어요. 지금 할 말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많긴 하지만 뭐 예를 들면요. 지금 이 시대는 이명박근혜 구 년 동안 벌어진 국가적 범죄 행위를 철저하게 발본색원하는 것, 그걸 법과 원칙에 따라 하는 것, 이게 문재인 정부의 역할이고요.
네. 그렇지. 아. 음.
나머지 문화적 적폐 청산은 시민사회 몫도 있고 학계 몫도 있고 있겠죠. 그리고 제 안의 적폐는 제가 청산해야겠죠. 저 스스로 제가 적폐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끝까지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예요.
그래 디테일이 지왕이 됐잖아요.
근데 그것도 일종의 적폐라고 우리 가족들이. <laughs>
최민희 적폐청산위원회 하나 만들으세요. 본인 스스로.
가족이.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올게요.
이제 정부가 어떤 정책을 시행하는 과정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고백하자면 그 과정을 잘 몰랐어요. 법안이 통과되는 과정은 알았는데 정부 내에서 일이 진행되는 과정을 몰랐기 때문에 이게 실무자가 최초로 입안하는 과정, 그 단계에서 우리의 입장을 전달했다면 풀렸을 많은 일들을 대통령께 보고되는 단계까지 갔을 때 뒤집으려고 했던 적이 많거든요. 그리고 막 섭섭해하고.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러니까 제가 방송위원회 들어가서 정책 결정을 쭉 해나가면서 아 진짜 크게 실수를 했다. 그래서 가버넌스를 같이 할 때는 그런 어떤 행정처리 과정이나 이런 거를 알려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란 자리는요. 아무리 인터넷 문화가 발달하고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 시민과 직접 대통령이 소통하려고 해도 이 세상에는 언론이나 에스엔에스에 나오지 않는 더 많은 중요한 사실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들을 노동계에도 그 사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능하면 대통령을 많이 만나서 만날 수 있으면 최대한 만나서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남은 조금 그, 그 과정이 이렇게 껄끄러웠다면 그냥 그 자리에 가서 아유, 이 과정이 좀 껄끄러웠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그래서 많이 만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우리 대통령은 잘하고 계시지만 이게 팔로우십도 문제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좀 조율이 잘 돼서 내일 이 방송이 나갈 즈음에는 만났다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추구하는 세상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분 입장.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민주노총이 이제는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자존감을 세우려고 하는 단체가 됐구나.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접촉하는 절차나 경위 때문에 중요한 만남에 안 가는 거는 언뜻 내용상으로 보면 동의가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제 경우는 그렇거든요.
음.
이게 만약에 이제 노사협상의 자리라면 뭐 전체 민주노총 그 지도부에게 뭐 협상을 하고 이런 거지만 이건 그냥 만남의 자리인 것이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 그런 의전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만나는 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도 참여정부 때 많은 실수를 했는데 제가 시민사회에 있었으니까 언론관계법을 쭉 개정해 나가는 과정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으로만 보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사실상 민주주의의 여러 가지 그 기초들 중에 한국적 풍토에서는 노조가 많아지는 것, 그러니까 노조의 가입 비율이 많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게 실제로 노조가 힘을 갖고 사용자들과 일대일로 협상해도 전혀 힘으로 밀리지 않는 세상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세상 중에는 하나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런데 정권 초반기에 협조하라 이런 뜻은 좀 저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는 않고요. 예를 들어서 같이 발맞춰 가면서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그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청와대 갔을 때 한상균 위원장 이야기 같은 것들이 대통령 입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상균 위원장이 눈에 밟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일종의 어떤 사회적 시그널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가서 좋은 이야기 나누면서 거기에서 대통령으로부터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사실은 민주노총이 도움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안 가!
네.
하고 어떤 이유에 의해서 자, 하나만 더 짧게 언급하겠습니다. 그 방송은 오늘 청와대에서 노동계 관련한 간담회, 예.
아, 예, 예, 예.
거기서 지금 민주노총 분들이 안 가시겠다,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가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쪽의 입장문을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한편으로 보면 좀 경직성 좀 버리고 같이 좀 가는, 더불어 가는 그런 노동 문화도 좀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이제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일종의 의전 문제입니다.
음. 음.
예, 의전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뭐 어떤 기념식이나 그런 식에 가서 누가 어디에 앉고 식순이 어떻게 되고 누가 먼저 말하고 이걸 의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는 의전을 아주 작게 본 거고요. 크게 보면 그 어떤 식을 준비하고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누구를 뭐, 누구를 초청하고 그 초청하는 과정을 어떻게 하고 이게 다 의전, 의전의 전 과정인 거거든요.